안녕하세요, 필승입니다. 오늘은 진짜 여러분께 대박 소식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바로 최근 시바이누가 결제 시스템에 추가가 될 것이라는 소식인데요. 일론머스크는 이번에 중국에 방문을 하였는데요. 이 중국 홍콩에는 시바이누 쿠사마, 시토시가 있죠. 이 둘의 연관성은 몇 달 전부터 계속 짙어지고 있는 상태였는데 중국 내에서 이번에 삼 개월 내로 암호화폐 금지 조치를 철회할 수 있다는 전문가 예측이 나오면서 둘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나온 내용 때문인데요. 시바이누로 결제할 수 있도록 페이팔에서 허용을 하였는데요. 페이팔은 일론머스크가 창업을 한 회사인데 지금은 나와 있는 상태죠. 자, 그런데 예전에 엑스를 payment 시스템으로 만든다고 이야기했던 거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일론머스크는 이번에 payment 시스템 결제 시스템을 추가하는 것으로 이것은 페이팔의 업데이트 버전이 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페이팔이 나보다 더 빠르게 뭔가 하질 않길 원한다는 거죠. 최근에 나온 기사를 보게 되면 일론 머스크의 X 플랫폼 트위터는 암호화폐 시장을 뒤흔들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스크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돈이 관련됐다면 우리 플랫폼에 있을 것이다. 돈이든 증권이든 뭐든 이라고 말하면서 모든 시스템이 payment 시스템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걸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엑스페이먼트를 올해 출시할 예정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라이센스를 계속해서 취득하고 있는 단계인데요. 무려 삼십이 개 주 중에 이십이 개, 이제는 세 개 더 추가해서 이십오 개 주의 라이센스를 취득한 상태고, 더 나아가 이제는 시바이누가 X결제 시스템에 포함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안 그래도 시바이누 일론머스크의 연관성이 계속 깊어지고 있는 가운데에서 이번에 중국에서 만남이 있는 뒤에 페이팔에서 시바이누 결제가 완료가 되었고 엑스페이먼트 상에서도 계속적으로 시바이누는 추가가 될 것임을 암시가 되고 있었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알기엔 도지코인이 당연히 되는 거 아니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론 머스크는 밈코인을 좋아하는 것이지 도지코인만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도지코인을 결제 시스템으로 사용하고 나서 시바이누가 안 될 거라는 이유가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 이것에 대한 부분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코인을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큰 선물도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페이팔에서 문페이라에서 전세계 인구들이 시바이누로 결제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일론 머스크가 원했던 거죠. 암호화폐 결제 라이센스를 계속 가져오면서 이걸 통해서 더 나아가 모든 금융시장의 모든 것들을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 안에 넣는 것, 이것을 원했는데요. 이 페이팔이 먼저 했다는 건 일론 머스크에게 굉장히 큰 오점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 그래도 일론 머스크는 피투피 결제 시스템을 이천이십사 년에 출시할 거라고 얘기했는데 페이팔이 먼저 출시하게 되면서 일론 머스크가 조바심을 느끼고 빠르게 출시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결제 시스템이 시바이누가 추가가 된다? 이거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좀 의아한 게 있죠. 사람들은 도지코인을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도지코인을 화폐로 사용한다? 만약에 도지코인을 예전처럼 테슬라 결제 시스템으로 사용할 때부터 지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발전을 하고 있었다면 거대한 금융 플랫폼에서 사용할 수가 있었겠죠. 그런데 같은 시바견, 안 그래도 일론머스크가 요즘에 시바에 관련된 자료들을 많이 올렸던 토대를 확인해보면 전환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애초에 시바이누는 도지코인의 킬러로 나왔던 코인이고, 게다가 결제 시스템에서 통합으로 추진되기 위해서 결국 프로젝션이 굉장히 중요한데 최근에 시바이누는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있죠. 하드포크라는 이런 거대한 업데이트를 해주면서 계속해서 transaction 안정성을 확보하고 있는데 도지코인은 그냥 그대로 예전 그대로 아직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걸 신뢰할 수 없는 코인을 따로 개발을 새로 해서 사용한다는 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사실상 말이 안 되고요. 그렇다면 결국 밈코인을 좋아하는 일론머스크에게 마지막 남은 선택지는 바로 시바이누라는 거죠. 이렇게 현재 엑스페이먼트의 시바이누의 도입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진짜 도입만 된다면 시바이누는 밈코인의 역사를 다시 한번 쓸 것 같은데요. 이후에 추가적인 소식은 계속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내용이니 딱 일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최근 뉴스에서 이런 내용 많이 뜨죠. 이공삼공 코인 부자 탄생, 한국 코인 부자 급증, 그리고 실제 주변을 둘러보시면 다들 명품에 고급 스포츠카, 넓고 좋은 집들, 진짜 나 빼고 다 잘 사는구나 이런 생각 한 번쯤 하실 텐데요. 분명 그들과 똑같은 어플로 똑같은 코인에 투자를 했는데도 왜 이렇게 자산의 격차가 크게 벌어진 것일까요? 도대체 우리가 모르는 급등 종목이라도 있는 것일까요? 사실 대부분 투자자들이 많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차트나 기술적인 부분이 아닌 이론적인 부분인데요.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 이론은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코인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이 뉴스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우리는 이런 정보를 접근하면 할수록 이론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죠. 사실 이 코인의 이론은 공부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막상 공부하려고 해도 마땅히 공부할 곳이나 방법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유료 강의 듣자 하니 죄다 딴소리를 하거나 너무 어려운 말만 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저희 구독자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삼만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저희 구독자 여러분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한다면 저의 선행을 누군가가 악용할 가능성이 높아서 무분별하게 나눠주다가는 모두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여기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책이 입고되는 순간 바로바로 차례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배송이 오래 걸리더라도 결국은 다 나눠드린다는 걸 저희 구독자분들은 알고 계시지만 신규 시청자분들은 이것을 보고 의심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사비까지 써가면서 구독자분들께 책을 나눠드릴까요? 왜냐하면 유튜브에 공부하겠다는 사람들을 가지고 알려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금전적 이득을 취하는 것에 목적을 둔 유튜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면 강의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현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 사비를 쓴 만큼 이 책을 통해서 부디 저희 구독자분들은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코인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직 받아보시지 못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는 넉넉하게 준비를 한 상태입니다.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여기로 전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도 받아보시고 앞으로 제 채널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